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초등학교에 시험 문제가 났습니다. 사전 답사를 가는데 필요한 것은, 한 학생이 답을 말했습니다. 사전이요. 땡. 정답은 뭐 지도, 또 계약금, 또 갔다 왔다 하니까 간식, 뭐 그런 게 필요하겠죠. 뭐 웃자고 초등학교 시험 문제를 얘기한 건데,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시험의 연속입니다. 참 지긋지긋합니다. 끝났나 싶으면 또 시험거리가 찾아오잖아요. 고통이 늘 우리 삶에 상존합니다. 그러니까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시험거리, 고통거리 없다면 뭐 인내할 필요가 없죠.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거기에도 인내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 가지 시험거리, 시련 어, 만나는데 참 힘들잖아요. 그때가 바로 인내를 배울 때라는 것입니다. 그때 인내하라는 거죠. 묵묵히 길이 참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려움을 만났는데 인내하라고 했는데 농부에 비유하고 있어요. 칠 절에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는다 그랬습니다. 참는 까닭이 뭡니까? 끝이 있다는 것이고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힘들고 어렵고 땀나고 막 폭풍이 몰아치고 태풍이 오고 또 가물고, 아, 참 견디기 어렵잖아요. 인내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때 결말을 기다리라는 거죠. 반드시 열매를 맺힌다는 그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조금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끝이 있을 거야. 열매를 맺을 거야. 지금 좀 가문 것 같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참고 묵묵히 견뎌보리라 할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이른 비는 우리와 좀 다릅니다. 이게 시월에서 십일월쯤에 내리는 비고, 늦은 비는 다음에 삼월, 사월, 우리로 하면 봄이죠. 보리를 그때 파종하거든요. 파종해놓고 나서 비가 와야 되잖아요. 쨍쨍 말라면 그 씨가 다 타 죽죠. 자라질 못하죠. 그래서 심어놓고 나서 비가 와야 되는 거, 그게 이른 비예요. 파종하고 나서 싹을 틔우기 위해서 기다리는 비. 하나님이 바라고 기다리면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늦은 비는 추수 전 다음에 삼, 사월에 내리는 비입니다. 추수 전에도 마지막 이제 또 이 보리가 곡식이 잘 영글게 하기 위해서 양분을 빨아들여야 되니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구월에서 시월까지부터 삼월에서 사월까지가 이스라엘 나라는 우기입니다. 그러니까 우기가 시작되는 때에서 끝마칠 쯤 끝까지가 이른 비와 늦은 비 기간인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비를 주시는데 마침내 주셔서 열매 맺게 하실 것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손바닥만한 구름 한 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은혜의 비를 주실 줄 믿고 끝까지 기도의 줄을 붙들고 믿음의 줄을 붙들고 말씀 붙들고 견디라는 거죠. 버티라는 것입니다. 길이 참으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은혜로우신, 자비로우신, 긍휼하신 하나님이 마침내 비를 주시고 열매 맺게 하실 걸 기다리는데 그 와중에 필요한 게 뭐냐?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죽지 못해 기다리는 것과 오늘 말씀에 믿음으로 길이 참는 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굳건히 하라. 팔 절에 예, 마음이 흩어져 갖고 요동하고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다 쏟아버리고 말로 다 <laughs> 쏟아버리고 참는 거, 그 온전한 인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굳건히 단속하라는 거예요. 그걸 다 발설하고 내뱉고 힘들겠네, 못 살겠네, 죽겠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 힘들면 하나님께 쏟아내면 되잖아요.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십자가의 은혜가 있잖아요. 은혜의 보좌가 있잖아요. 세상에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돈을 내라 그럽니까? 물론 우리가 자발적으로 감사해서 헌금은 하지만 그게 뭐 하나님이 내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내라 그럽니까? 뭐, 뭐라 그럽니까? 그냥 힘들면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안다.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반드시 열매 맺힐 날이 있을 거다. 말씀해 주시잖아요. 복음의 능력인 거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구 절에 원망하지 말라. 이 마음이 요동치면은요, 마음을 둘 데가 없으면요, 원망을 하게 됩니다. 자꾸 기다리긴 기다리는데 원망하고 기다리는 것 온전한 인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묵묵히 길이 참으라는 거예요. 좀 힘들다고 시험거리가 계속된다고 니 탓 내 탓하고 자꾸 과거를 돌아보고 묵상하는 게 우리의 본성인데 그걸 좀 떨쳐버리고 앞을 보라는 거예요. 옆도 뒤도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을 주실 때는요, 앞만 보라는 겁니다. 경주마 양쪽에 차양을 칩니다. 그리고 특별히 말은 눈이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말은요, 거의 삼백육십 도를 다 봅니다. 양쪽 눈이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앞도 보고 옆도 보고 뒤도 아마 좀 보일 거예요. 완전히 옆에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경주마들은 그 눈을 그대로 두고 경주에 내보내면은요, 이게 집중해서 달리질 못한다는 거예요. 눈이 옆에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차양을, 이 막을 여기 양쪽에 치죠. 보셨을 거예요. 앞만 보고 달리라는 것입니다. 인내가 바로 이거예요.
내 앞에 놓여진 열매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때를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견뎌야지. 자꾸 이궁리 저궁리하고 사람들하고 상의하고 그래봐야 원망할 일밖에 없잖아요. 정말 힘들고 길이 없을 때는 여러분, 나만 바라보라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때는 완전히 기도에 굴러 들어가야 돼요. 자꾸 헛다리 짚고 어디 방법 찾아볼라 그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씨름해야 되는 거예요. 밤이고 낮이고 말씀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뭐 이해가 되고 안 되고가 필요 없어요. 나 이 말씀 아니면 죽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기 위해서 말씀을 먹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소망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말고 세 번째 십 절에요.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이 고난을 어떻게 견뎠는지를 보고 그걸 보고 본을 삼고 견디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일 절에 보면 욥이란 사람이 나와요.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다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그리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는 겁니다. 때로 원망하다가도 내 마음이 요동치다가도 믿음의 선진들, 특별히 욥의 인내를 우리가 기억하면요, 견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많이 그렇게 하잖아요. 힘든 고난이 있을 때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지. 저 사람도 견디는데 나는 그거보단 나은데. 그러고 우리가 견딜 힘을 많이 얻지 않습니까? 욥의 고난은 완전히 삼중고죠. 몸에 병이 들었어요. 아내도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위로한답시고 찾아온 엘리바스, 빌닷, 소발, 데만 사람, 나아마 사람, 수아 사람, 이 사람들이 위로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너의 뭔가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이 저주가 있는 거니까 회개해라. 하나님 앞에 잘못을 토해 나오라. 얼토당토 않는 얘기를 하고 더 괴롭히는 거예요. 질병이 들었습니다. 인간관계가 깨어졌습니다. 마지막 이 세 번째가 제일 힘들죠. 비난이에요. 그래도 내가 내 잘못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아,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겠구나. 그리고 견뎌볼 용기가 나는데 죄 때문이라 그러면 이건 방법이 없잖아요. 내가 잘못한 거니까 견딜 힘도 없는 거예요. 난 이제 망했구나, 죽었구나. 나는 내 죄에 치여서 완전히 그 가운데 짓눌려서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이렇게 되는데 이 친구들이 바로 그것을 건드린 것입니다. 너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건 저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사실 욥이 만약 정말 그랬다면은 회개하면 돼요. 다윗을 나단이 찾아와서 한 마리 있는 가난한 사람의 양을 잡아가지고 자기에게 찾아온 손님을 대접한 이 악독한 부자, 악질적인 이 부자의 비유를 했을 때 그런 사람은 죽여버려야지. 그때 나단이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요. 그때 다윗이 그 자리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회개했잖아요. 자기의 죄면 그걸 만약 깨달았으면 회개하면 돼요. 근데 욥의 문제는 무엇이었느냐? 그럴 만한 죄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이에요. 마지막에 자기가 죄 없다고 끝까지 자기 의를 우기고 항변한 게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 그건 죄였어요. 그러나 그건 이 고난과는 별개의 문제인 것입니다. 나중에 가서 하나님이 욥은 죄가 없다 손들어 주신 다음에 욥이 아, 죄 없다고 한 게 내가 죄고 하나님을 아는 척한 게 나의 교만이었군요. 하나님은 도대체 우리의 이성과 판단과 논리로는 측량도 할 수 없는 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걸 내가 모르는 주제에, 하나님의 그림자도 밟은 적이 없는 주제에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한 것, 교만한 것, 그걸 이제 내가 내려놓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다 하나님이 그가 의롭다는 걸 인정해 주신 다음에 비로소 욥의 영성이, 믿음이 정말 깊어져서 정말 살아계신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그제사 고백한 거예요. 그 전에 이가 욥이 이와 같은 고통을 당한 것 전혀 죄 때문이 아닙니다. 마귀가 시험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해봐라. 욥이 정말 믿음으로 나를 경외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에게 준 축복을, 감사거리를 다 빼앗아도 그가 나를 여전히 신뢰하는지 마귀가 시험해 볼까요? 허락해 주세요. 그래, 해봐라. 그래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자기 죄 때문이라고 비난하는 거 얼마나 견디기가 어렵습니까? 고통 자체도 힘든데 그게 너의 잘못 때문이라고 회개하라고 하니 이건 막 돌아버리는 거죠. 회개할 게 없는데요. 뭐 어쩌란 말인 거예요.
욥이 너무 힘든 상황이죠. 그때 욥이 끝까지 그걸 쏟아버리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마음을 굳게 붙들고 견뎠잖아요. 이십삼 장 십 절에 그가 고백한 것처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을 본 겁니다. 하나님이 주실 열매, 그 결과를 그가 끝까지 붙든 거예요. 그리고 그의 시련이 그를 실제로 단련해서 그 전에는 아는 척만 했지 정말 몰랐던 하나님. 아무리 죄가 없는 것 같아도 인간인 이상, 이 땅에 두 다리 붙이고 사는 이상 하나님의 그림자도 밟을 수 없는 부정한 존재라는 것, 그걸 깨달은 거예요. 크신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내 알량한 의, 조금 있는 믿음, 열심, 그걸 갖고 하나님 앞에 내 의라고 내놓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요 반역이요 교만이라는 걸, 모든 불신앙의 뿌리에 그게 있다는 걸 욥이 그제사 비로소 깨달은 것입니다. 가장 귀한 복음을 깨달은 거죠. 그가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훨씬 전의 사람이지만 복음의 실체를 깨달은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로만이 우리는 구원받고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 여러분, 저는 목회자니까 그렇고 뭐 정치도 모르고 경제도 모르고 컴맹입니다, 거의. 저는 뭐 제가 할 줄 아는 한글 자판 두들기는 것도 뭐 인터넷 그냥 뭐 클릭하면 뭐 자료 치면 뒤적이는 거, 또 뭐 피피티 그것도 조금 강의해야 되니까 아이 싫은데 할 수 없이 성경 공부하다 보니 안 할 수도 없고 그거 조금 잘도 못해요. 배워갖고 조금 할 줄 알고. 제가 하는 거 외에는 뭐 고장 나면 저는 손도 못 대요. 컴퓨터 완전 컴맹이에요. 몰라요. 아는 거 외에는 알 필요도 없고 별로. 그거 알아 뭐 할 거예요. 아는 분들한테 부탁하면 되잖아요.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전문가가 널렸잖아요. 예, 감사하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되지, 그것을 인정하는 그 삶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누가 날 도와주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되어서 하는 줄 아는 순간 신앙은 쏟아지는 거예요. 있어요, 신앙이. 오히려 더 투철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되고요, 서서히 은혜가 소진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언제 영적인 침체를 겪으셨습니까?
엄청난 환난 바람이 바위 같은 태산 같은 짐이 내 인생을 짓눌레, 짓눌렀을 때인가요? 제 경험으론 안 그래요. 힘이 들어 죽니 사니 어쩌니 마니 하긴 하고 발버둥은 쳤지만 그때 저의 영성은 더 팔팔하게 살았고 지금도 돌아보면 그때가 더 은혜가 많았어요. 하나님이 날마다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걸 경험하는데 언제 영적인 어두운 밤을 지납니까? 이만하면 되지. 내 의가 십자가의 의를 가리는 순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내 열심, 내 지혜, 내 방법, 내 지식, 그것이 십자가를 한 발이라도 앞서는 순간, 그 순간 우리는 영적인 침체기를 경험하는 겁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생활은요, 믿음을 잘 지키고 어린아이와 같이 사모하는 심령으로 늘 은혜 충만하게 신앙생활하는 길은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지금 설교하고 다 하잖아요. 회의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건강 주니까 하는 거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니까 하는 거고, 지금 당장이라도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목소리 걷어가 보셔요. 어쩔 거예요? 설교를 할 수 있어요. 목회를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로운 신앙생활이에요. 아주 단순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우습게 합니다. 별로 귀하게 생각하질 않아요. 매일매일의 영적인 싸움인 겁니다. 오늘도 나는 은혜 아니면 못 살아요, 하나님. 날마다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조금 편해지면 우리가 이 고백을 안 해요. 안 하기 시작해요. 왜 안 해도 되거든요. 살만 하니까요. 그러나 살만 해도 계속 그걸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고, 하나님, 제가 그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지 않고 반석에서 샘이 나게 해주시지 않았으면 하루도 견딜 수 없었던 그때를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말하잖아요. 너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를 기억해라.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분명하고 단순합니다. 그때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죄사함 받기 전에 죄에 죽을 수밖에 없던 종살이했던 존재라는 걸 잊지 말라. 그거예요. 과거를 잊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묻지 마세요가 아니라 과거를 묻는 거예요. 계속해서 묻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넘치는 겁니다. 일부러 죄 지으라는 건 아니고요. 남이 보이는 죄 짓지 않아도 우린 모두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욥처럼 죄 없다 하는 순간 영적인 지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 그걸 잊어버리지 않는 것, 그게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는, 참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길이 참으라는 것, 마음을 굳건히 붙들고 원망하지 말고 믿음의 선진들을 본을 삼고 마침내 열매를 주실 그 하나님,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인데, 이 참을성이라는 말의 뜻은 축 늘어진 진노, 더딘 분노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화를 내도 좀 더디 내고, 그러면 없어져요, 화가. 진노가 일어나고 막 원수를 갚고 싶고 그래도 이게 축 늘어져 버려서, 예, 몽둥이가 축 늘어져서 내가 원수를 갚은들 아프지도 않은 것입니다. 인내는 화를 참고 더디 내는 것이고, 고난을 오래 견디는 것이고, 소원이 더디 이루어져도 조바심 내지 않고 마침내 열매를 얻게 하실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그 주님이 누구냐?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그러므로 시련 환난은 궁극적으로 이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단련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모두 예외 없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시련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시험거리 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려고 단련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금같이 나오고 하나님이 그 사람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높여주시고 살길 열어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쓰신다는 거예요. 그를 통하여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좋으신 아버지 끝까지 신뢰하심으로 길이 참아서 온전한 인내를 이루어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